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마리시 강사입니다. 아래가 처서가 지나도 밤에 잘 때는 어제 추워서 군불을 지피고 잤는데 아침에는 햇살이 따갑네요. 자, 제자가 질문을 합니다. 깨달으려면 몇 년이 걸리나요? 이렇게 물으니까 자, 마하리시가 대답을 합니다. 왜 몇 년씩 걸릴 거라고 생각하는가? 시간이라는 관념은 당신의 마음속에만 존재할 뿐 나에게는 없다. 시간은 에고가 나타난 이후에 등장하는 하나의 관념이다. 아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시간이 있는데 왜 자꾸 시간이 없다노? 그것을 이해를 못하겠다 안 싶습니까? 아니, 분명히 시계가 있잖아요. 시계가 착착착착착착 가고 있는데 왜 시간이 없다 하지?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느끼고 하자는 존재의 근원은 내가 누구고 참자를 알려면 여러분께서는 늘 과학적 사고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분명히 있는데 시간이 없다. 아니, 시계가 돌아가면서 시간이 있잖아. 아침에 해는 떠서 태양은 넘어가고 쇠는 오랜 시간이 지나면 녹슬어 부식하는데 왜 시간이 없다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께서 왜 못 깨닫냐면 모든 사고를 과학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깨달음이라는 것은 과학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자, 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꿈속에 꿈을 꾸고 있는 동안에는 그 세상이 실제, 그 세상은 밑도 끝도 없이 택도 없다고 하려면 당신이 깨서 꿈 밖에 나와야 그 소리를 하거든요. 근데 꿈을 꾸고 있는 동안에는 지금 이 현상계와 조금도 다름이 없는 똑같은 실제 세상입니다. 근데 꿈속에서는 여러분께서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시험에 합격해가 좋은 회사 취직했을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멀리 비행기를 타거나 배를 타거나 해서 여행을 갔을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떤 때는 병이 걸려서 한 달 동안 약을 먹었을 수도 있거든요. 아침에 약을 먹고 또 시간 맞춰서 점심에 약을 먹고 저녁에 약을 먹고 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깨고 나면 꿈속에 시간이 존재했습니까? 여러분이 꿈속에 있을 때는 꿈속에서는 결혼을 해서 내가 자식을 낳은 적도 있고 꿈속에서 내가 태어난 적도 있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꿈속에서는 태어난 적도 없고 내가 자식을 낳은 적도 없고 병이 걸려서 약을 한 달 동안 먹고 나은 적도 없잖아요. 그렇지만 그 꿈속의 공간에서는 보면 시간이라는 게 존재 안 했잖아요. 지금 세상 기준으로 말하자면 한, 한 오 분쯤 걸리는지 뭐 십 분쯤 걸리는지 모르겠다만 꿈속에서는 한 달도 지났었잖아요. 꿈속에서는 분명히 시간이 존재해서 시간을 맞춰서 약속 시간에 나가서 사, 사업을 성취한 적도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꿈속에서는 시간이 분명히 없었죠. 오랜 시간이 지나서 쇠가 녹이 슬어서 벌거이 돼서 가루가 된다 한들 꿈속에서는 시간이 존재 안 했잖아요. 그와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것도 다 나라는 에고가 있을 때만 시간이 존재합니다. 나는 시간이 없어도 존재합니다. 나에게 시간은 없다. 어. 시간은 에고가 나타난 이후에 등장하는 하나의 관념이다. 내가 이 순간 존재한다 할 때 시간이 있다니까요. 당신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나이며 시간과 공간 없이도 존재한다. 여러분이 꿈도 꾸지 않는 깊은 잠이 들을 때 시간이 존재했나요? 현상계도 존재 안 했습니다. 여러분이 기절했을 때 시간이 존재했네요. 현상계도 존재 안 했습니다. 왜? 그러나 그때도 나는 존재했습니다. 이래 말하면 내가 잠이 들거나 기절했을 때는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 내가 몰랐지, 또 이 말하시면 백 년 지나도 못 깨닫습니다. 꿈도 꾸지 않는 깊은 잠이 들었을 때는 나의 입장에서는 시간이란 존재 안 했잖아요. 잠들어 있을 때 시간은 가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보고 있었다. 제발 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꿈도 꾸지 않는 깊은 잠이 들었다가 깨서 내가 내라는 에고가 시작이 될 때 그때 뭐라 하냐면 내가 잘 때 다른 사람이 보고 있었단다니까. 내가 잠들었을 때는 다른 사람이 보고 있다는 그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오직 내가 잠이라는 걸 경험할 때는 내가 시간도 없었고 공간도 없었잖아요. 그것을 생각해야지. 아니 깨서 다른 사람이 내일 잠자는 거 보고 있지 않나 하는 것은 그때는 나라는 에고가 나타나서 세상을 설명하는 거거든요. 꿈도 꾸지 않는 깊은 잠이 들 때는 나라는 에고가 없었거든요. 그때는 나라는 에고가 있을 때만 시간이 존재를 합니다. 또한 공간도 존재합니다. 또한 세상이 존재한다니까요. 오랜 세월이 지나고야 깨닫게 될 것이란 말은 지금은 깨닫지 못한 상태에 있다는 뜻이다. 만약 지금 이 순간이 깨닫지 못한 상태라면 언젠가 깨닫는데 해도 지금처럼 깨달음이 없는 순간이 또 나타날지도 모른다. 우리가 못 깨달았다는 이것은 그냥 에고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에고란 말은 내가 지금 이 순간 존재한다고 가지, 한다고 했을 때 가지고 있는 생각이거든요. 깨달음이 뭐가 하면, 아, 내가 전체 참자고 내가 실제가 아니구나, 내가 무하고 이 현상계가 환영이구나를 아는 것이 깨달음입니다. 이 현상계에 있는 것은 오직 그 하나인 참자밖에 없다. 이 참자만이 나타난 것이다. 참자밖에 없다. 그 참자에서 온갖 이 생각들이 일어난 거라는 거죠. 이것을 아는 것을 깨달음이라는데, 내가 지금의 이 에고라는 이 상태가 참자의 나타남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참자의 나타남인지 모르고 지금 이 육체와 마음만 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언제나 깨달은 상태에 있는 나를 알지 못한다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깨닫고 보면 미칩니다, 정말로. 내가 언제나 그 상태였다는 것을 알고 거의 거의 돌아보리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지금 내가 참자인지 모른다 하더라도 내가 참자란다 그러면 어떻게 하지? 내가 그러면 어디에 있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거죠. 나는 한순간도 참자가 아닌 상태가 없다니까요. 내가 근심, 걱정, 늙을 것을 두려워하고 병들 것을 두려워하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참자의 나타남이라니까요. 시간은 무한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생각하는 이 시간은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는 무한하잖아요. 근데 나의 본성인 이 참자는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왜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나 하면, 저도 예전에 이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다는 말을 정말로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왜 그러나 하면, 이 시간이라는 것은 내가 나, 나라는 이 육체 마음이 나라는 이 에고가 있을 때만 시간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그럼 죽으면 내가 존재 안 하나? 여러분, 내가, 여러분 죽어도 내가 존재한다는 생각이 있잖아요. 죽어서 뭐 천국을 가든지 어디를 가거나 어디를 간다 치면 그러한 세상에 내가 죽어도 있다는 그것은 시간이 존재 안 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시간이 존재 안 합니다. 자, 불교에서도 수억급의 세월을 설명하는 것도 지금 여러분께서 생각하고 있는 사고가 현상에 마찰지가 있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수억급이란 없다니까요. 오직 그냥 시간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께 설명을 하자니까 지금 이래 말하는데 지금이란 것도 없습니다. 사실은 시간은 오직 육체 마음이 내가 할 때만 존재한다니까요. 여러분이 꿈꿀 때, 꿈속에 있을 때 그때 시간 존재 안 했습니다. 내 자식도 있었잖아요. 그 자식 꿈속에서 그럼 낳아서 길러서 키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것들은 내가 그전에도 다 가지고 있는 기억으로 내 자식이라 뭐다 생각을 하고 살았는 거잖아요. 지금도 그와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자식을 낳은 적도 없고 태어난 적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언제부터 존재했다 생각합니까? 지금의 내 나이가 몇 살이면 그때 태어났다는데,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눈 뜰 때 지금 이 순간 태어난 겁니다. 오늘 아침에 눈 뜰 때 그때 태어났습니다. 이 말은 현상적인 기준의 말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 아침에 눈을 떴기 때문에 저 태양을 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 태양도 사실은 내가 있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원래 있는 이 세상에 태양이 있는데 내가 태어나서 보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이 순간 존재할 때, 오늘 아침 눈을 뜰 때 저 태양은 나와 동시에 같이 떴습니다. 내가 눈을 떠서 보니까 태양이 떠 있으니까 원래부터 있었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것은 과학적인 생각이고 깨달음의 입장에서는 그런 거 아닙니다. 내가 눈을 뜰 때 태양이 동시에 있습니다. 시간은 무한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당신이 말한 깨달음은 영원한 깨달음이 아니다. 그것은 진실이 아니다. 깨달음이 영원하지 않다는 생각은 그릇된 생각이다. 깨달음은 변할 수 없는 진실로 영원한 상태다. 정말로 여러분께서 언제나 깨달았다는 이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까?
언제나 깨달아 있습니다. 아니, 존재하는 그 모든 걸 다 깨달아 있습니다. 왜? 저는 예전에 이 생명이 있는 이 사람만이 불성이 있고 부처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닙니다. 꽃도 부처고 나비도 부처고 개미도 부처고 쥐도 부처라니까요. 저는 예전에 하여튼 우리 고귀한 인간만 가지고 있지 다른 것들은 아닌 줄 알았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보십시오. 꿈속에서 내가 없이 그 꿈에 본 쥐나 뭐 벌레나 본 적이 있습니까? 꿈속 세상의 시작은 언제나 나거든요. 지금 이 현상의 시작도 그와 같습니다. 내가 우주의 시작이고 끝이고 중심입니다. 내가 있을 때 이 현상이 있어서 나타난 세상이거든요. 아니, 당신이 죽어도 다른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느냐. 당신이 살아있을 때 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 참자는 그 생각하는 그 전 단계라서, 자, 현상계적으로 말하면 생각이 일어나기 전 단계, 부모 몸 받아 태어나기 전 단계를 설명하는 거라서, 내가 부모 몸 받아서 태어나기 전 단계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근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가치 기준은 부모 몸을 받아서 태어나서 내리고 있는 모든 가치 기준이기 때문에 내가 부모에게 태어나기 전에 내가 과연 누구냐 이래 묻는 것은 태어나기 전에 뭐 전생을 묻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참자를 말하는 겁니다. 본성을 말하고 불성을 물을 때 태어나기 전에, 아니, 태어나기 전에도 내가 뭐가 있었으니까 태어났지 뭐가 없는데 태어날 수 있습니까? 지금 내가 태어났다고 하는 그 전에 내가 뭐냐를 묻는 겁니다. 이것이 아 하고 알면 내가 부처고 불성이고 공이고 참자고 진하고 가슴이라는 것을 안다는 거죠. 저 제자가 질문한 깨달으려면 몇 년이 걸립니까? 제가 자신 있게 말하는데 여러분은 지금 깨달아 있습니다. 단지 내가 깨닫지 못했다는 그 생각이 나를 방해하고 있다니까요. 무엇이 방해하느냐? 우리가 받은 교육이, 지식이, 개념이 깨닫고 보면 시간이 존재 안 하는데 우리는 현상계에서 볼 때는 시간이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 생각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 생각 속에 있기 때문에 어떠한 설명을 해도, 아니 못이 나누면 시간이 지나면서 녹이 슬어서 아니 가루가 되는데 왜 시간이 없단 말이야, 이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개념이나 관점을 내리시면 아 하고 바로 통찰이 되면서, 통찰이라는 말은 내가 이 현상계가 모두 나눈 것이 한 가지로 나왔다. 그 모든 시작이 나에게서 나왔다. 이것을 아는 겁니다. 또한 부모 태어나기 전에 내가 누구냐 하면 태어나기 전에 그것서 내가, 내가 태어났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태어나기 전에 그 한 가지가 뭐냐? 그 한 가지인 그 눈을 말합니다. 하나를 보라는 게 아니라 그 눈을 말하는 겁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나야 깨달을 수 있느냐? 여러분 깨달아 있습니다. 지금에 가지고 있는 내가 세운 그 가치 기준만 내리면 언제라도 여러분은 내가 깨달음이고 참자고 진리인 줄 즉시 알게 됩니다. 감사합니다.